선이야. 아이고, 아이고. 뒤집기 해볼 거야? 아이고. 저쪽 다리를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안 쉽지? 아이고, 아이고. 오, 다리 조금 넘어왔어. 오, 그렇지? <laughs> 선이야, 다리를 좀 잘 넘겨야 될 것 같아. 어떻게 생각해? 어? 멈췄어? 더 해봐. 응? 움직여보세요. 어, 그렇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팔만 움직여. <laughs> 팔만 움직여. 선이야, 어떻게 할까? 할까 말까 뒤집기. 엄마가 안 도와줘도 되지? 할 거야 더? 안 할 거야? 해봐, 움직여봐. 그렇지? 선이야, <laughs> 이 다리를 이렇게 넘겨야 될 것 같아. 그치? 지금 어깨는 많이 돌아갔는데 엉덩이가 무겁구나, 네가. 다리랑. 웽? 우리 예쁘니? 우리 예쁘니? 응. 뒤집기 연습 더 해볼 거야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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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아니, 여기 보지 말고. <laughs> 어. 그래, 네가 이제 연습을 하는구나. 그만할까? 아이고, 못 꺾이겠다. 아이고, 아이고, 다치겠다.